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지금 너무 추워요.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체감상 한 영하 10도 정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영하 한 10도, 10.
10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현장 우선 설명드릴게요. 여기는 어디냐면 고양시 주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입니다. 꽤 넓은 크기의 현장이에요. 기존층도 사이즈가 크지만 오늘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방 4개 그리고 단독 테라스가 한 30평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용 옥상인데 이 층수에 지금 보여드릴 집 한 집만 있다는 거 요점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주변 설명드리면 바로 옆에 초, 중, 고등학교 위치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또 바로 옆에 공원이 있습니다. 생활권은 바로 옆에 이제 화정동 생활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있을 거 다 있는 생활권이다. 도보로 10분 정도만 가시면 3호선 원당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 타고 한 3분에서 4분 정도 가시면 외곽순환도로 고양 IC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고양 IC 타고 조금만 가시면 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고양 IC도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장점 있고 위치도 좋은 현장. 빨리 추우니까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설명드릴게요. 출발합니다. 안 나요? 안 나요? <laughs> 지금 보면 엘리베이터가 여기 딱 있죠? 엘리베이터 타고 딱 오면 이쪽에 제가 오프닝한 공용 옥상이 있고요. 이쪽에서도 공용 옥상이 있습니다. 요거는 공용으로 쓰는 거예요. 하지만 저희 집은 뭐가 있다? 단독 테라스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우선 내부부터 들어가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지금 요게 부러져서 안 그래도 손 시려운데 이렇게 꽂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전실이 어마무시하게 커요. 전실이 한 50평형 아파트 크기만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신발장, 4칸의 신발장이 있는데 거울 있죠? 거울 있으니까 옷 매운새 이렇게 이쁘게 가다듬고 밖으로 나가시고 외출을 하면 됩니다. 들어가서 이제 내부 설명드릴게요.
아우, 내부로 왔습니다. 내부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일러가 안 들어와서 추운 건 똑같네요. 아우, 추워요. 우선 들어와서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아, 첫 번째 방, 이건 거의 안방입니다. 안방. 실장님 그렇죠?
네.
이 집은 제가 별명을 지어주면 view 맛집, 채광 맛집. 근데 지금 햇살이 안 좋아서 햇볕이 안 들어오는데 남향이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건 보장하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뻥 뚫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방이 커요. 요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제일 작은 방이에요. 다른 집의 중간 방보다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면 LG 에어컨 장착이 잘 돼 있고, 여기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 뻥 뚫려 있습니다. 여기만 봤으면 별로 안 크다 느낄 수 있는데, 야, 이 공간은 여는 순간 보세요. 여기가 이제 실외기실하고 같이 돼 있는 거예요. 보일러실하고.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는데 실외기가 굉장히 큽니다. 집에 에어컨이 많다 보니까 실외기가 크고요. 요 뒤쪽으로 어느 정도 선반 나서 묵은 짐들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세탁기를 놓으셔도 되고요. 다른 데에 또 다용도실이 있으니까 거기에다 놓으셔도 되고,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사이즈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깊고 넓습니다. 샤워하는 공간 이렇게 흠잡을 거 없게 잘 돼 있고요. 그레이톤으로 마무리가 잘 돼 있고, 젠다이 선반 있고, 이 메인 욕실은 넉넉하다. 메인 욕실은 넉넉하다가 아니라 이 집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왔는데, 이 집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들어왔을 때 인테리어는 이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구조라든지 크기라든지 이런 거는 일산이라든지 고양시에서 여기 따라올 크기는 없다고 표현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서 주방 설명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큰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는 밥통 자리와 오븐 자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고요. 불 쓰는 곳, 물 쓰는 곳 사이에 조리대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등 달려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 식탁 자리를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6인용 식탁까지 들어가도 절대 작지 않은 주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렇게 돌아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아트홀이 이쪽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봤을 때 항상 말씀드리죠. 넓은 공간은 소파 자리, 좁은 공간은 아트홀 자리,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 같은 경우 좀 좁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TV를 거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좁은 건 아니에요. 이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좁은 것 뿐이지 절대 좁지 않습니다. 콘센트는 다 있으니까 이쪽에다 TV 놓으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 소파의 자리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6인용, 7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지금 이쪽은 재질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시 같은 경우는 KC 샤시, LG 빌트인 에어컨을 장착해 주셨고요. 이 집 전체적으로 그냥 무난해요. 대단지 아파트도 솔직히 말해서 앞 단지가 있고 동이 있기 때문에 조망권 있기가 쉽진 않은데 이 집은 조망권도 좋고 햇볕도 굉장히 잘 들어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거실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세 번째 방 가볼게요. 와, 이 방도 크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커요. 그리고 사방이 튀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위에 보시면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두 번째 다용도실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세 개의 다용도실이 있어요. 이번에는 두 번째예요. 이 공간, 지금 보셨던 팬트리 공간은 진짜 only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마지막 남은 방, 안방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왔고요. 안방으로 왔는데 안방도 역시 마찬가지로 남향입니다. 남향, 방 3개 남향, 그리고 거실이 하나 있으니까 4BAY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판상형이기 때문에 환기라든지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위에 LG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 사이즈 넉넉한 안방이었고, 안방 욕실도 기대하셔도 돼요. 안방 욕실 보시면 사이즈 넉넉하죠. 지금 그 메인 욕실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똑같고요. 넘어갈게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테라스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짜잔, 세탁실. 여기가 진정한 세탁실이죠. 지금 다 꾸며져 있죠. 지금 요거까지 해주셨는데 제가 봤을 때 제가 들어오잖아요. 저 이거 띄워버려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필요 없어요. 지금 이쪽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세탁기만 쓰신다 하시면은 요 밖에다 놓으시면 기가 막히게 바삭바삭 잘 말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서브 주방으로 있으니까 요 공간 잘 활용하시고요. 다용도실 3개나 있습니다. 그것도 넓은 다용도실. 근데 여기 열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열고 나가 볼게요. 아, 여기 테라스가 너무 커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여기로 오면은 이 코트 색깔하고 똑같아서 잘 안 보일걸? 그죠? 잘 안 보이니까 이쪽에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테라스 공간만 제가 봤을 때 한 30평 정도? 25평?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2층에 테라스가 있으면 윗집에 소음이라든지 냄새 쭉쭉 올라옵니다. 근데 이 집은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위에도 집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저희 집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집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공간 진짜 끝내주게 여러분 마음대로 꾸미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여기는 고양시 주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이고요. 방 4개에 테라스가 굉장히 넓은 현장이었습니다. 위치도 좋고요. 주변 환경도 너무나 좋은 현장. 여기서 마무리 지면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